귀요미하신 분이
온 집에 또 좀 해봐.
국민여러분, 내가 보라매 공원 그때 가가지고 끝나고 광화문까지, 예?
네. 네. 앉으세요. 여기 두 분 이쪽에 앉으시면 좋겠다. 지금 존경하고 사랑하는국민여러분, 이 영화의 감독님이 시민의 소리 박병모 대표님을 뵈러 왔습니다. 앉으세요.
누구랑? 누구랑?
<laughs> 누구랑? 아, ESG, 예.
강동원.
서정열 대표님과 또 강동한 조대 전 총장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앉으세요.
아니, 엊그저께 우리 출마 선언 하시고.
의자를 더 해주셔야 되겠는데. 네.
아, 출마 선언하고 내가 우리 박병호 본부장도 보려고 했는데 마침 또 약속이 됐네.
네. 아,
겸사겸사 와버렸어.
<laughs>
언제 여기로 옮기셨어요?
어?
여기로 옮기신 것?
여기?
예.
9월달에 왔으니까.
죄송해요. <laughs> 나는 안 보여가 만지라고.
좋네.
좋았어.
뭐, 이거 광주에서 제일 칼럼니스트 최고요.
음,
박병호 대표님.
아, 맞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뵀는데요.
음,
아주 신문 기자 생활부터 해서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음, 음.
국민여러분, 영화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저 이대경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생활회총회 회장님.
아, 알아요. <laughs>
의자 하나만 더 이거 꺼내줘야 되겠는데.
가만히 있어자.
네.
네.
여기가 너무. 네.
그래, 앉아.
네.
내가 그걸 주십시오.
아니, 아니. 네.
여기 밀어, 밀어. 여기 밀어, 그놈 의자 이렇게 밀어.
아, 여기서 저기 촬영하시구나.
제가.
아니,
아니, 여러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네.
아니, 주인이 그걸 앉아야지.
아, 그냥.
아니, 됐습니다.
아.
그건 주인 거인데.
아니,
<laughs>
이 차고요.
그런 게.
맨날, 맨날 보잖아요.
이대경 교수님.
이름을 바꿔볼게 몰라. <laughs> 몰라 봐.
맞아. 맞아요. 시민의 소리.
아이고, 뭐, 카톡에서 맨날 보시면서.
예.
우리 카톡에도 맨날 올리십니다.
국민여러분, 이거, 소개 좀 해주라 하려고.
그렇지.
예. 국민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국민여러분 영화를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음, 음.
우리 강동님께서 직접.
예, 영화 국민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민주화를 얘기하자면은 그 가운데 김대중 대통령이 서 있었고 이 영화는 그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네.
민족주의 열사와 민주주의 의사들이 피와 땀과 눈물과 죽음으로 희생하면서 만든 민주주의 얘기.
많은 분께서 이 영화를 보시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우리가 지켜야 하는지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개봉 중이니 극장으로 달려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광주는 어디 어디에서 하죠?
감사합니다. 내일 3시에 특별 관람회가 특별 영상 1회로 상모 CGV에서 하고요.
CGV하고. 예. 예. 상무 CGV에서. 예.
예, 그리고 광주는 예, 각 극장에 아마 많이 걸려 있을 겁니다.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꼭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영화 줄거리가 어떻게 돼요?
<laughs>
예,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국민여러분 영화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민주와 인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과정에 김대중 대통령이 서 있었고, 우리는 이러한 분을 동시대의 지도자로 모셨다는 그 자체가 자랑스러움이고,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좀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께서 직접 이제 제작을 하셨는데, 제작을 하신 입장하고 제작이 끝난 완성품을 보신 입장하고 그 관객의 입장에서
예, 예. 예. 예, 이 영화는 82분, 한 30초 정도 되는 영화인데요. 그 시간 내에 이 김대중 대통령의 얘기를 다 담을 수 있을까? 혹시 이분의 업적에 소홀함을 좀 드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많이 찾았고요. 그 다음에 50여 분 정도의 인터뷰어들을 인터뷰해서 디테일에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앞으로 더 발전되고 더 인권이 더 발전되는 그러한 바람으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마침 지금 이제 선거, 우리나라도 선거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영화에도 등장하는 인물 중에 한 분으로 알고 있는데, 엄창록 씨.
그거는 우리 사회자께서 <laughs> 말씀을 잘못하신 것 같고요.
아, 제가 영화를 잘 몰라서요?
엄창록 영화는 킹메이커라고 하는 극화입니다.
아, 아,
극영화인데 그거는 김대중 대통령이 목포 국회의원 할 때 그때 같이 일을 하셨던 김대중의 그림자였죠. 그분이 엄창록 씨라고. 그분의 얘기를 다뤘는데 이후에 엄창록 씨가 DJ를 배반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영화는 DJ에 대한 네거티브 얘기가 좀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국민여러분은 장르 자체가 다큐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대로 김대중 선생의 어떤 그 업적과 또는 대한민국이 그분으로 인해서 누리고 있는 민주주의, 요거를 강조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한 말씀을 더 드린다면은 그 전두환 씨가 광주 법정에 이렇게 재판 때문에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전일빌딩, 도청 앞에 전일빌딩에 헬기 사격한 것이 기정사실화돼서 이 영화에 헬기가 전일빌딩에 사격하는 그런 아주 희귀한 장면도 있습니다.
네.
예, 그런 장면도 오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내일 기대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영화에 대한.
영화에 대해서?
예. 누구보다도 또 광주에 대한 애정이 많으신 분.
예, 그렇죠.
예.
서울에서 시사회에 참여를 했었고, 목포 그 상영을 해가지고 그 관객들의 상황도 들었고, 오늘 아침에는 순천에서 또 관객들이 상영을 해서 했는데, 여기에 그 영화를 보고 난 관객들 어느 누구도 눈물 안 흘린 자가 없습니다.
예.
그건 억지로 만들어서 쥐어짜는 눈물이 아니고 그냥 있는 스토리 그 자체가 모든 사람을 울게 만듭니다. 미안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자세를 가다듬게 만듭니다. 그래서 바래기는 가족이 함께 보는 것이 가장 좋다. 이것만큼 현대 우리 사회의 교육장이 없다. 그래서 구정 때, 설날 때 여러 놀이가 있겠지만 가족과 함께 이걸 보고 나서 대화 한번 나누는 것이 아마 최고의 이번 명절이 될 것이다. 이렇게 관객 입장에서 확신합니다. 예.
그러겠네요. <laughs> 네. 우리 총장님 영화 보셨어요?
이제 내일 볼 예정입니다.
아, 같이 보고 나서 또.
<laughs> 근데 제가 김대중 대통령을 국회의원 시절 처음 만날 때가 1970년 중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laughs> 예. 예. 네.
근데 그 뒤로 뭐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어가지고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이렇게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그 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마음 떨릴 때가 1997년 12월 19일 김대중 대통령께서 대통령에 <laughs> 당선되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그 뒤로 이분이 IMF를 극복하는 과정을 정말 좋은 리더십을 발휘했고 세계적인 지도자로서 또 남북 평화통일의 기초를 닦았기 때문에 정말 인생에는 희노애락이 있기 마련인데 지금 우리는 영웅이 없는 시대예요. 어떤 면에 보면. 그러나 이분이 비록 서거하셨지만 우리에게 남긴 민주주의와 평화라고 하는 역사, 또 무엇보다도 늘 국민을 존경하고 사랑한다는 이 말이 굉장히 가슴 다가오기 때문에 내일 영화를 보고 깊은 감동을 다시 한번 받아볼 계획입니다.
같이 봐요.
한 말씀 더 하면,
그러니까 아까 한 말씀 하신다 했잖아요. 예.
내가 한 말씀?
네.
아까 뭔 말을 하고 있지?
아, 생각나. 차 한 잔 드시고 차 드세요. 예.
네.
우리 박병효 대표님 직접 타주신 차를 한 잔씩 드시고, 예, 예,
아, 이제 그 내용에 유시민 전 장관이 그 DJ하고 얽힌 사연을 얘기하는 장면이 잠깐 나와요.
예. 아, 네.
아다시피 그분은 조금 그 점수를 후하게 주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데 어떤 장면을 얘기하냐면은 작가 유시민으로서 김대중을 얘기하는데 자기는 가장 감동스러웠던 장면이 고생하고 이런 장면보다는 대통령 당선돼서 취임사를 할 때 그 IMF 이게 내년부터 닥쳐오는데 이 고생을 우리 국민들이 고생을 하면서 눈시울을 울먹이면서 하는 그 장면, 그 표정이 온 만감이 교차하는 그 장면을 보고 정말로 자기는 인상 깊고 감동을 받았고 한다는 장면이 나오는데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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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울먹거리셨어. 예. 나도 생각나요. 음, 네.
모두 지금 선거 지나고 나면 당선되고 나면 기쁨에 그지없어서 할 그 시간에 그 취임식장에서 그 국민들의 그 고생을 걸 생각하면서 응?
음, 음,
그 울먹이는 그 장면은 말로 순간에 좀 지나가지만 대체 유시민 그 지적을 받고 나니까 아, 대체 그랬었구나.
음, 음.
이런 것도 놓치지 마시고 우리 시민들이 가족과 함께 어울려서 잘 듣고 특히 이제 선거 시즌인데 그 정치 쇼 부리지 말고 정말로 이 국민을 위해서 자기 몸을 던지고 희생하고 국가를 진실로 사랑하면 광주 시민들 그 열광한 거 보세요.
네.
온 몸을 던져서 열광해 주거든요.
음,
그런 위대한 국민이 있다는 걸 알고 정치인들 정말로 좀 제대로 진실된 정치를 가지고 이 국민들을 대접해 줬으면 서로 감동을 주고받고 얼마나 행복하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감독님, 뭐, 어차피 주인공이시니까.
차 드세요.
<laughs> 주인공이시니까, 그, 자료 수집 과정이 지난했을 것 같은데, 자료 수집, 뭐, 대충 어느 시대부터 어느 시대까지?
예, 예. 아, 이 영화는 실제로 DJ가 국회의원, 민의원 그 철원 보궐선거에서 민의원이 당선되는 시간부터 대통령이 되는 그까지의 과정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스포일러를 하면 또 보는 분들이 또 뭐야 그러실지 모르지만, 그러나 대한민국의 가장 문제가 됐던 동서양의 양분, 이런 부분이 왜 생겼는가, 이거를 좀 제가 다뤘고요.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이 죽을 때까지 계속, 아, 죄송합니다. 죽을 때까지가 아니라 서가 되실 때까지 계속 따라다녔던 그 빨갱이 프레임, 그것이 왜 따라다녔는가 하는 거를 주로 많이 좀 다뤘습니다.
장기간 이렇게 이제 기획하고 연출하시고 하다 보면은 영화 예산도 적지 않겠네요.
아, 예. 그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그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다큐의 특성도 있고요. 또 이 전염병 사태 코로나를 겪으면서 스태프들을 많이 좀 쉬게 좀 하고 자료를 제 스스로 많이 찾고 좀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광주 MBC가 협업을 해서 거기서 많은 자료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빌려서 광주 MBC한테 상당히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네요.
그 자료 수집하고 이제 영화 뭐 극본이죠? 대본입니까?
예, 구성안입니다.
예, 구성하는 다큐 영화니까 구성하는
예. 구성안은 이제 물론 그 작가들이 있어요. 그 시간이 있다 보니까 여러 분의 작가를 고루고루 계약을 해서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랑 많은 토론을 하면서 뭐 각색까지 정말 구성이지만 <laughs> 각색까지 하고 그런 진행을 거쳤습니다.
영화 제작 이전에 우리 김대중 대통령 서거하신 지가 그렇게 옛날이 아니니까 특별히 개인적인 인연이라든가.
예. 예. 실제적으로 제가 김대중 대통령을 개인적으로 잘 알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그 80년대 세대, 학번 세대로 그 뭐 학교 다니면서 그때부터 김대중 선생을 존경했었고, 예, 또 이 세대에서 같이 숨을 쉰다는 것 자체도 정말 저에게는 뭐라 할까요? 좋은 점이라 할까요? 그리고 또 영화를 찍으면서 김대중 대통령에서 공부를 더 하다 보니까 그분이 5번의 죽을 고비를 넘겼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 하나, 진짜 죽는다라고 생각했을 때가 일본에서 납치당해서 현아탄 바다에 빠지기 직전에 살아나셨잖아요. 물론 뭐 해외 일본이나 뭐 미국에서 전두환을 군부를 압박하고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참 머리가 하얀색 머리가 하얗게 되고 떠오르는 거는 예수상이라 그랬었어요. 그리고 그때 모든 걸 내려놓고 싶었다. 정말로. 그런데 한순간 내가 모든 걸 내려놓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어떻게 되겠나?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 때 정말 진정한 국민의 리더상을 느꼈고, 또 정적들이 자꾸 죽이려 했었으니까 그 가운데 김대중 대통령은 더 강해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예.
개봉 시기가 지금 <laughs> 어찌 보면 좀 개봉 시기를 특별히 이 시점으로 좀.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영화는 만드는데 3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소위 기간으로 본다면 블록버스터죠. 예, 돈적으로 본다면 블록버스터가 아니지만 3년이란 세월에 이 영화를 완성을 하다 보니 시기적으로 이제는 안 걸면 안 되는 상황, 이 영화의 투자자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연하게 시간이 이렇게 된 거지 꼭 맞춰서 대선을 맞추거나 이렇게 해서 만든 영화는 아닙니다.
네.
예.
아무튼 그 다큐 영화라고 하더라도 흥행도 되고 그래, 아무튼 성공하는 감독님으로 남게
예. 아, 예. 저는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그 영화 제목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음,
영화 제목이 사진 한번 찍어줘요.
안녕히 가십시오. 국민여러분.
지금 제가 여기 감독님을 뵈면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국민 여러분이거든요.
네.
이 국민 여러분을 영화 제목으로 잡는 특별한 이유라도.
저도 궁금했어.
예. 실제 사실 제일 처음에 이 영화를 만들 때는 제목을 행동하는 양심으로 할 거냐 여러 가지 그 스태프들과 회의에 나온 것도 있었고, 새롭게 우리 김대중 대통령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래서 다시 김대중으로 할 거냐 이런 제목을 많이 생각했는데 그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난 후에 당선 그 연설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 대통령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연설하실 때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을 꼭 처음에 말씀하셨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됐어요.
맞아.
그래서 제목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인데,
정치인들 많이 따라하잖아. 어,
예.
내가 젊었을 때 서울에 있는 보라매 공원에 가서도 김대중 연설을 들었고,
예.
음,
또 그 이후에 선거 때요, 광주공원에 했을 때 꼭 하는 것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예.
음.
국민 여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국민 여러분 제목을 너무 잘 잡았는데 이런
예.
예, 진짜.
생각을 했거든요.
오케이.
아니, 저도
<laughs>
예.
정치할 때 따라 이렇게 했어요. 사랑하는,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가만있어.
<laughs>
내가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회의를 좀 잡아놔가지고, 시간적으로.
어, 네. 예.
예, 그러십시오.
음.
일정이
연락.
조금 이따 바로 가서 잠깐 보고 그러고 가시면 어때?
아니, 지금 가야, 출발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총장님 말이요, 여기 떠나면 그 표 안 나와.
예.
아,
아, 대가성으로 하면 안 돼요.
자주 올 수 있는 그 상황이 또 있네요.
예. 총장님 먼저 가세요.
네. 전화합시다. 방송하니까.
덕주한테 얘기 좀 하고.
여기서 ESG 잠깐 뭐 인터뷰 한마디 하고 그러고 가시지 그랬습니까?
네.
네, 총장님.
가셔야 된대.
총장님?
ESG 여기서 하시면 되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그냥 그 라이브로 그냥.
다 있잖아요. 총장도 있고 여기 추진위원장도 있고 또
예, 여기서 하면 되니까 예, 이분이 하시면 되잖아.
뭔 추진위원장?
ESG 추진위원장님이시고 여기 사무총장님이시고.
두 분 다 사무총장이고.
그래요? 근데 왜 나를 회원으로 가입을 안 시켜?
요 책자
바로 지금 시키려고 왔지.
아, 이거 해야죠.
예?
얼른 가입하세요. 가입시키세요.
책자를 좀.
아, 진짜 이거 그저께 그냥 급하니 했습니다.
예.
급하니.
<laughs> 급하니 해도 디자인 교수님이시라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25일이네?
예, 했어요.
했어. 반기문 그 와가지고
그래서 뭐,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멍청합니다.
ESG에 대해서도 시민의 소리에서 글을 쓰셔야 돼. 진짜 글 잘 쓰잖아요.
몰라. 정렬은 공부를 나도 공부를 못했고 정렬이도 공부 못했는데 정렬이는 뭐
근데
예.
정치한다고 좀 그랬고.
아, 그랬어요?
그리고 요 ESG 인터뷰를 잠깐 하고 가셔야 돼요.
정치했어요? 원래 바쁘신가 봐.
기왕 아유 4시 반이니까 여기 금방이야.
아, 그래요?
좀 하시고.
가만히 좀 있어서 뭐 하고 있을게요.
예.
<laughs> 이쪽에 앉으셔 그러면.
어디에
일부러 와서 하기도
음.
자, 이쪽으로 앉으시오.
그러는데. 그래.
아이고, 저 전화번호 전화를 해라고 그 전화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김대중 대통령의 가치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거버넌스예요, 사실은.
음.
그럼 맞아.
거버넌스.
음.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김대중 대통령 때문에 과거에 수직적이고 권위적인 그런 사회에서 수평적이고 평등 가치를 추구하는 시대로 전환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거예요.
음. 음.
그게 1997년 12월 19일 대통령 당선이거든요.
음.
그게 고난의 한 20년 이상의 세월 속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추구했던 것인데, 이 민주주의 가치가 ESG에서 추구하고 있는 G, 환경과 사회와 이 거버넌스에 다 연결돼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게 뭐냐면 이분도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지만 우리 사회가 이제는 생명 존중의 사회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최근에 우리 그 현대 산업개발 아파트 외벽이 무너져가지고 저렇게 비참하고 우스꽝스럽고 과연 우리가 선진국이라 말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인명을 이렇게 정말 쉽게 다루는 이런 사회가 됐는데, 이제는 정말 생명 존중의 사회가 돼야 되는데, 그런데 본다면 앞으로 ESG의 그 역할이
맞습니다.
너나 잘해라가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하는 ESG. 나로부터 환경을 생각하고, 나로부터 사회를 생각하고, 나로부터 거버넌스, 민주주의 가치 생각하는 이런 대전환이 지금 필요하다. 지금은 우리 한국의 교육이 엘리트 위주의 교육입니다. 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서열식 대학을 입학하고 그걸 박수치는 사회였는데, 이제는 다양한 능력을 존중하는 다양성 시대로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력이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지금 실력은 학력이 아닙니다. 김대중 대통령 학력이 탁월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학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우리 인간은 서로 다른 몸, 서로 다른 마음, 서로 다른 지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삶을 만들어가는데, 이런 다양한 삶을 가지고도 존중받고 성공할 수 있는 사회의 모델이 김대중 대통령이 제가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렸을 때 좋아했어요. 그랬는데 김대중 대통령의 이러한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이라는 말과 또 나로부터 시작하는 ESG 가치라는 것은 세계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세계적인 가치이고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운동을 교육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정말 우리 국민들이 대전환의 시대에 잘 맞이해서 나로부터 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갖고 여기 사진만 누르면 돼요.
예, 예.
예, 예. 아, 나 너무 뚱뚱하게 나오는데? 아, 싫은데?
아니,
올해 박정모 목요일 대기자님이시네요.
이 카메라는 거짓말을 못하는 것이
에? <laughs> 아니.
뚱뚱한 것을 살을 빼갖고 찍을 수는 없으니까.
가보게 보니까
자, 갑니다.
네, 네. 이거 들고 찍자.
자, 두 개 찍을게요.
이거 다 이거 찍고.
네.
자,
이거 다 들고, 다 들어.
국민 여러분,
다 들고.
두 개,
국민 여러분,
나는,
국민여러분.
참 보라매 공원에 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 두 개 찍을게요.
네, 네.
예.
하나, 둘, 셋.
네. 자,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러면 국민 여러분 하세요.
아니, 왜 찰칵 소리가 안 나요?
아니, 그냥 계속 안 나요. 그냥 놔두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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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 손 한번, 한 손 올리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영화를 꼭 봅시다 하게요. 명절에.
파이팅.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아니, 다시 해.
존경하고 사랑하는 치여야지.
존경하고 사랑하는 하면 국민 여러분하고 영화를 꼭 한번 봅시다 하세요.
우리가 봅시다.
자, 시작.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봅시다.
영화를 꼭 봅시다.
봅시다.
너무 잘해요.
네.
이걸로 하나 쳐주십시오.
<laughs>
<laughs>